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5월 5일 어린이날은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어린이 시절부터 우월한 기럭지를 자랑하던 김남준 어린이는 달리는 차 안에서 찍은 듯한 비오는 차창밖 풍경 사진을 올려주기도 했습니다. 지난 18일 어제처럼 비오는 날 군입대했었던 제이홉의 소식은 국군소통 서비스 더 캠프를 통해 간간히 알 수 있었는데요. 훈련소에서도 밝고 건강한 미소를 여전히 머금고 있는 모습과 전투모에 소총까지 들고 있는 진짜 군인 같은 모습, 또한 동료들과 함께한 식사 시간에 엄지손가락을 들며 미소 짓고 있는 모습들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호비 식사를 규칙적으로 해서 그런가 살도 살짝 찐 것 같고 어쨌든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죠?
5일 진은 훈련소에 있는 제이홉에게 위버스를 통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제이홉, 거긴 어때? 비 맞고 있니? PX는 이용하고 있니? 눈치 보느라 전화 못하고 있니? 다친 데는 없니? 다른 친구들 머리는 밀어줬니? 거기 밥은 잘 나오니? 휴가 나오려면 한참 남았네. 크크크크. 널 보며 내 군생활을 보낸다. 너도 다음 친구한테 꼭 해라. 군생활에 아주 큰 힘이 된다. 크크크. 한 줄 한 줄 많은 이야기가 담긴 속 깊은 진의 편지 같은 메시지였는데요. 석진만의 방식으로 장난기 가득하지만 동생에 대한 걱정과 애정이 그대로 느껴지는 메시지였습니다. 팬들은 진의 편지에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요. 내가 보낸 인편은 잘 받았니? 이 말에 그냥 많은 생각이 지나간다. 석진아, 항상 유머러스하게 찾아오는 너가 너무 사랑스러워. 보고 싶어, 석진아. 동생을 챙기는 글에서 그간 겪었던 일들을 또 뒤늦게 알게 되네. 미안하고 고맙고 눈물의 응원을 보낸다. 석진만의 방식으로 인편 보내준 우리에게 고맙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 내가 더 고마워, 석진아. 이렇게 아미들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 진의 편지 같은 메시지였습니다.